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이제 지방교회를 위한 길이라는 제목, 예. 새 기독교를 세우기 위해서는 참으로 지방교회가 아, 현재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에, 온전한 길, 또 완전한 길, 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clears throat> 그러한 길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찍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아, 오늘은 아, 참 제가 에, 어떻게 유동근 사역자가 지방교회를 일종의 떠나게 된 거죠. 그런 과정에 있었던 일들을 제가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어, 유동근 사역자는 더 이상은 지방교회에 머물러 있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미 이상수 형제님의 사역이 지방교회를 전체를 뭐, 예, 단어를 쓴다면 이제 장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장악하고 있는 형편이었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한 사역을 강조했죠. 한 사역. 예, 그리스도의 예, 몸을 건축하는 사역인데 사실 이제 말이 그렇지. 예, 사실은 이제 이상수 형제님의 사역을 따르는 것이 한 사역이다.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진리적으로 뭐 교회 건축을 하는 사역이 한 사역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 근데 사실은 내면에 보면 결국 이상수 형제님의 사역이 교회 건축의 사역이고 그 사역을 따라야 한 사역 안에 있다. 뭐 이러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유동근 사역자는 이제 이상하게도, 예? 자기 사역이 있었어요. 유동근 형제님은. 예, 이상수 형제님의 사역이 아니라 자기 사역. 유동근 형제님의 고유의 사역이 있었어요. 예, 왜냐면 그분은 사실 말씀 전하는 은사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은 말이 변하셔서 제가 뭐 참 질책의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유동근 사역자께서 말씀의 은사가 있었어요. 예, 그리고 교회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거 보면은 분명히 성도들에게 유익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영적 감각도 있었고, 아, 나름 음, 하나의 사역자로서 은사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동근 사역자가 이제 말씀을 전하면 이게, 이게 참 곤란해지잖아요. 이상수 형제님의 사역 안에 있어야 되는데 이게 유동근 형제의 사역도 있으니까 이게 원래 성경으로 말하면 교제의 악수라고 해야 되나? 서로 이렇게 교제하면 돼요. 그리고 유동근 사역자도 인정해주고 서로 이렇게 인정해주면서 뭐랄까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야. 이게 참 서로 인정해주면서 서로가 가진 사역을 인정해주면서 뭔가 가야 되는데 아 이게 되기가 어려웠어요. 왜냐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만약 유동근 형제님의 사역을 인정해주면 이게 독자권이 형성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상수 형제의 그 사역 아래에 있는 그 어떤 세력이 아, 마음대로 한국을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요. 아, 그렇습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세력과 세력의 어떤 갈등이죠. 냉정하게 얘기해서. 서로 교제하면서 어, 서로의 사역을 인정해주면서 이렇게 가면 좋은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이미 이제 한국은 이상수 형제의 사역에 거의 뭐 다 들어간 거죠. 예. 그러니까 유동근 우리 목사님, 지금 목사님 사역자는 갈수록 입지가 좁아지는 거지. 예. 갈수록 입지가 좁아져. 왜냐면 그러니까 유동근 사역자의 그 사역을 인정해주고 그 사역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미 이상수 형제님의 사역의 그 한, 한 사역이라는 이것에 <laughs> 이미 사람들이 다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갈수록 유동근 사역자는 이제 한 사역 안에 있지 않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흘러간 거예요. 아, 참 이게 참 비극이죠. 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상수 형제님의 어떤 그 진리의 말씀, 그 자체는 나쁜 것은 아니에요. 진리 자체를 열어주고 생명에 관한 말씀도 열어주고 여러 가지로 말씀하신 것을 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러나 실체적으로 제 자아와 육체를 처리하는 것, 어떤 실체적인 부분, 체험적인 부분, 아, 어떤 이상을 보는 면에서는 아주 탁월했어요. 뭔가 이렇게 열어주는, 계시적으로 이상을 보는 어떤 그런 면에서는 이상수 형제의 말씀이 좋았지만 실체적으로, 아주 개인적으로 생명의 체험과 자아와 육체를 처리하는 실체적인 길, 이러한 것은 약했습니다.
음, 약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에서 이상수 형제님의 사역을 전혀 보이는, 보는 사람이 되고, 그 당시에는 제가 지금과 같지는 않았기 때문에 지금에는 왜 그런지 다 이해가 되는데, 그 당시에는 어쨌든 제 그, 그때도 제가 이십, 삼십 대였을 거예요. 삼십 대. 어쨌든 제가 유동근 형제님의 그 말씀 사역을 존중했어요. 예, 인정했어요. 아, 인정했습니다. 아무리 한 사역 한 사역 해도 나, 저는 예, 유동근 형제님이 주님을 사랑하고 진리를 사랑하고 또 나름 음, 정말 순수하게 이 길을 간다는 걸 저는 믿었어요. 그 당시에. 예, 지금은 너무나 많이 변했어요. 지금은 많이 바꾸셔야 돼요. 마음을. 굉장히 겸손해지셔야 되고, 그 본인이 그 아직 체험하지 않았는데, 완전하지도 않은데 있는, 영적으로 있는 척하는 그건 다 버리셔야 됩니다. 거짓된 겁니다. 저는 이 지금은 예전의 정연욱 형제가 아니에요. 예, 지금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 그게 슬픔이죠. 그게 슬픔이에요. 예? 이상수 형제님 사역과 유동근 형제님의 사역 같이 교제의 약속을 할 수가 없었던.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유동근 형제님이 이제 나오신 거죠. 그리고 이미 예, 나올 때 이미 이제 결별이야, 결별 사실. <laughs> 뭐 누가 나왔냐, 쫓겨 나왔냐, 뭐, 뭐 난 나온 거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아, 하나 되기에는 너무나 멀, 멀어진 사람들, 멀어진 당신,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유동근 형제님은 이제 사실은 뭐 예전에 지방교회에 있을 때는 역량과 어떤 은사도 있고 지위도 있었기 때문에 많은 무리를 또 말씀을 전하셨죠. 근데 나와서는 이제 뭐 작은 무리죠. 근데 지금 제가 명확히 말씀드리면 우리 유 형제님께서 마태복음을 강의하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마태복음을 강의하는데 저는 결코 이상수 형제가 어? 만질 수 없는 왕국의 영을 유동근 사역자는 만지게 해주었습니다. 진실로. 여러분, 이상수 형제가 전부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돼요. 분명히 말하지만 진리의 말씀, 지식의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사람의 중심, 영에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지식이 교회를 건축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바른, 정직한, 깨끗한, 진실한 영이 교회를 건축하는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지방교회 사람들이요. 여러분들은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말하면 유동근 사역자 과거에 한 거에서 잘못한 건 인정을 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유동근 사역자는 자기의 개인의 사역이 있었어요. 좀 아쉬운 것은 아, 두 사역의 어떤 교제 약수가 일어나지 않고 너무나 적대적 관계로 나누어진 것, 그건 참 제가 지금도 마음이 아픕니다. 아, 참 어려워요. 제가 내부적인 그러한 속속한 이야기를 다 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 하고 싶지가 않아요. 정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가 않아요. 아휴. 자, 그래서 아, 자, 여기서 한 말씀 드릴게요. 유동근 사역자는 지방교회를 이단이라고 정죄했어요. 아, 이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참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단으로 정죄해버리면 가까이, 이 가까이 갈 수 없는 거잖아요. 나눠진 거예요, 이단이. 이단인데 어떻게 가까이? 멀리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지방교회가 이단적 가르침이 있냐 없냐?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양태론이에요. 양태론이 있기 때문에 기독교에서도 여러분들을 정죄하는 거예요. 이단이라고. 그게 어떤 빌미가 돼, 양태론이. 그리고 이상세 형제님의 가르침에 양태론이 적 요소가 있냐 없냐? 있습니다. 정확하게. 자, 근데 저는요, 저는 이단적 요소는 있지만 이단이라고 정죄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저는 그래요. 왜냐하면은 지방교회 형제들을 나의 형제처럼 사랑하기 때문에. <laughs> 사랑 때문에 정죄가 안 돼요. <laughs> 정연욱 목사는 사랑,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단이라고 정죄할 수가 없어요. 제일 큰 원인이 사랑 때문에. 어떻게 사랑한 사람이 이단이라고 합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양태론적 가르침이 있지만 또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정확히 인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이격인 성자의 고유적 독자성을 인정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 무시하면 문제가 되지만 양태론의 그 문제점은 제이격 성자가 약화되는 건데, 그래도 아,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인정하고, 그나마 인정하고 그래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단이라고 쉽게 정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하나이지만 예? 또 각자의 고유성이 존재하잖아요. 그걸 동시에 다 인정할 수 있어요. 양태론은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사실. 예. 양태론의 강점도 있어요. 저는 너무나 잘 알아요. 사람들은 양태론이 이단이라고 막 주장하는데 양태론의 강점이 있어요, 여러분. 예. 왜 지방교회가 그렇게 으쌰으쌰 기운이 나는 거냐면 양태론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예. 근데 양태론으로 가면은 성령 충만의 세계로 못 들어갑니다. 예. 아주 너무나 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말을 줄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동근 사역자는 이제 거기서 같이 할 수 없죠. 이미 배제됐거든, 거기서는. 예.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기득권의 싸움이에요, 기득권. 유동근 사역자가 그, 그 사역을 인정해주면 결국은 한국교회는 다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냉정하게 따져서 은사 있는 사람, 역량이 있는 사람에게 가는 거예요. 은사가 있는 사람이, 역량이 있는 사람이, 예? 일꾼이 뭐 일하도록 나, 나, 놔두면 뭐 그 일꾼 차지가 되는 것이고, 그런 것을 좋아하지 않은 한국의 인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아셨습니까, 여러분? 예? 그러니까 중국의 그 이상수 형제님의 사역과 한국에 있는 인도자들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건 한 사역을 따른다는 명분으로 유동근 형제를 배제시키는 것입니다. 아, 제 말이 틀렸으면 댓글 주시고, 어? 또 한번 변론을 한번 거기다 쓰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 지방교회에서 제 말이 틀렸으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지방교회, 저는 유동근 사역자가 예전에 제가 욕먹을 짓을 했다고 했는데 공개 토론을 신청했는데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교회 언제든지 저는 열려 있습니다. 모든 진리와, 에? 에, 사랑하는 형제님들이잖아요. 지방교회 형제들이. 에? 저 보고 싶기도 하고. 아, 제가 성남교회 한번 말하겠습니다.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인도하는 형제님, 좋은 형제님입니다. 제가 과거로 돌아가면, 지금이 아니라 과거로 돌아가면 유동근 형제님 참 좋은 분이었어요. 지금에 좀 다르지만. 그리고 유동근 형제님을 따르던 분들 너무나 좋은 분들이었습니다. 기억이 납니다. 아, 유동근 형제님을 방해, 반대했던 분들도 지금에서는 저는 미워하지 않아요. 그때는 좀 그랬는데 지금에서는 미워하지 않습니다. 다만 아파요, 마음이. 왜냐하면은 유동근 형제님을 따랐던 그 사역자들은 그 속에 생명의 인식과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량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그분, 그분들도 한 사역이라는 하나님의 그, 그 깊은 뜻, 교회 건축이라는 이상 앞에, 예? 예, 뭔가가 좀 음, 전체적 분위기를 따를 수밖에 없던 어떤 상황, 그걸 제가 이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진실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전에 정연욱 목사는요, 성령 충만의 사람이었습니다. 능력이 임했습니다. 근데 아무도 나를 몰랐습니다, 여러분. 유동근 사역자도 인정해야 되는데 나를, 아, 참 여기서 단어를 하나 써야 되는데 여러분, 아, 참 단어 쓰기가 어렵습니다. 정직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순수하지 못했어요. 제 앞에서 거짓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합니다. 교회 건축이라는 것은요, 단 하나의 질투와 시기의 영이 없어야 됩니다. 단 한 올의 실오라기 같은 질투와 시기의 영이 없어야 진정으로 교회를 건축합니다.
여러분, 최고 높은 고봉의 지식이 교회를 건축하는 것이 아니고 옆에 있는 형제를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진실로 사랑하고 시기와 질투가 아니라 내 형제를 나보다 더 사랑할 수 있는 진실한 마음과 영이어야 교회가 건축되는 것입니다. 정령, 정연욱 목사는요, 제가 성령 충만에 이르니까 모든 게 다 보이더라고. 완전히 지혜가 출중해가지고 모든 게 다 보이더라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더라고. 지혜의 영이 임하니까 다 보여요. 계시의 영이 임하니까 다 보이더라고. 저의 마음은 내 앞선 형제가 영원히 나를 인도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정연욱 형제입니다. 거짓이 없습니다. 두 번 다 그랬습니다. 두 번 다. 이동근 사역자에게도 그렇고 강남에 갔을 때도 그랬습니다. 하, 어쨌든 오늘날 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아, 여러분, 교회 건축이라는 것은 예, 자기가 없어야 돼요. <laughs> 나라는 어떤 사람이 없어져야 돼요. 그리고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여러분 많이 외쳤잖아요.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라. 가장 낮아져도 어? 아무것도 아니, 아무것도 아니, 아니래도 아, 기뻐할 수 있는 그 사랑이 많아. 사랑이라는 건요, 남이 잘 되는 거 원하는 거예요. 나보다 더 잘 되는 거 바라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여러분. 네. 기뻐하는 거예요, 그걸. 그 아버지가 자식이 자기보다 더 잘났고 잘 되는 거 원할 때 기쁘잖아요? 똑같아요. 그러한 마음이어야 이 땅에 교회가 건축되는 겁니다. 지방교회나 이동근 사역자에게나 이러한 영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변화고 새 창조예요, 여러분. 네. 저는 이러한 세계가 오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